네, 여러분 잘 쉬었습니까? 자, 소승과 대승의 수행법, 수행 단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승의 수행법 페이지 108페이지 봅니다. 먼저 보면 성의의 두 단계다. 성위. 현위는 현인이 되는 길을 말하고, 현인이 되는 길에는 삼해와 삼인을 닦아야 한다. 삼해와 삼인. 삼해는 세 가지 지혜, 그리고 삼인은 세 가지 원인을 닦아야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중에서 삼해를 닦는 것은 문해, 맨 처음에 문해 들어라. 먼저 듣고서 알아야 된다. 듣고서 아는 거 참 필요하지요. 먼저 성문 제자들은 주로 듣고 아는 걸 많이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치를 가지고 아는 걸 사해라 그래요. 요거는 주로 이제 연각, 성문 연각, 연각들은 이 이치로 깨닫잖아요. 골똘하게 생각해 12연기를 이렇게 깨닫는 사람들을 사해라 합니다. 수행은 이제 철저하게 수행을 통해서 아, 이렇구나 하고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수해, 수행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어쨌든 깨닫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삼인, 그걸 깨달으려고 그러면은 세 가지 좋은 우리가 씨앗을 심어야 되는데, 그 첫째 1번의 신심원리, 몸과 마음을 산란한 곳에서 떠나야 된다. 고요한 곳에서 떠나라. 그 다음에 희족 소유, 두 번째는 항상 어떤 현재 만족하고 욕심을 내지 말라. 그렇게 희족 소유하고, 그 다음에 삼현과 사성근을 닦아야 한다. 그리고 삼현과 사성근을 닦아야 되는데, 삼현 세 가지의 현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관법 수행을 말하고 과정으로 집착을 거의 끌어나간다. 이런 내용이죠. 관법 수행이라는 것은 뭘 통하는 겁니까? 집착을 끊기 위해서 자기의 탐심과 썩는과 어리석음을 가만히 살펴보고 이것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는 것을 관법 수행이라 한다. 그 다음에 109페이지부터 쭉 복잡한 게 있는데, 그 중에 이제 37 조도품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그 뒤에 보면 예, 110페이지부터 37 조도품이 나오잖아요. 요것은 다음번에 또 이 반야심경 말고 그 다음 공부를 할 때 좀 더 높은 단계 공부를 할 때 37 조도품, 그러니까 열반에 이르는 37가지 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먼저 제목만 읽고 다음 기회로 넘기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기엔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110페이지 보면 37가지 법이 있는데 첫째 사념처가 있고요. 네 가지 마음을 두는 법이 신념처, 수념처, 그 다음에 심념처, 마음에 그 법념처 있는데 한번 읽어보면은 신념처는 몸은 부정하다 하고 관하는 것이다. 수념처는 수가 고통이라는 것을 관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마음 심념처는 마음이란 무상한 것을 관한다. 110페이지 나오는 얘기입니다. 법념처는 모든 법이 무아라는 것을 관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네 가지 사정근이 나오지요. 사정근은 핵심적으로 말하면은 좋은 일, 착한 일을 하고 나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그 내용을 네 가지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사여의족, 이것은 신족, 노력하지 않아도 수행이 떡과 같이 잘 되는 것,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첫째 욕신족, 둘째 정진 신족, 셋째 염신족, 넷째 사유신족. 이렇게 뭘 해가는 거예요? 이런 명칭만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음 오근 다섯 가지 불법 가운데 돌을 뿌리 깊이 내려려면은 세속법에 흔들리지 않도록 수행을 해야 되는데, 첫째 신근, 믿음의 뿌리, 둘째는 정진근, 정진하면서 물러서지 않는 뿌리, 염근, 부처님을 항상 생각해서 물러나지 않는 뿌리, 그 다음에 정근, 항상 마음을 갖다가 항상 고요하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정의 뿌리를 내리라. 또 해근, 불법의 진리를 여시 알아라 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력은, 첫째, 이제 오근하고 오력하고 비똑같아요. 그 같은데 이름만 힘으로 바꾼 겁니다. 뿌리가 있으면 힘이 생기겠죠. 자, 실력, 불법을 믿고 다른 법을 믿지 않는 것, 진력, 수행에만 정진하는 것, 염력, 수행에만 전념하는 것, 정력, 선정을 닦아서 살라는 생각을 제하는, 그럼 힘이 생긴다, 이 말. 다섯째, 해력은 지혜를 닦아서 온갖 어리석은 생각을 없앤다. 그 다음에 칠각지가 나와요. 요거는 깨달음을 이끄는 7가지 수행 방법을 말하는데, 요거는 생각을 정리하는 법을 말해놨어요. 7가지 요거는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 팔정도, 이것도 팔정도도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배웠잖아요. 그래서 명칭만 들어보면 팔정도는 정견, 정사유, 정정진, 정념, 정어, 정업, 정명, 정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 모든 법을 소승에서는 그것이 실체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모든 것을 규정을 해놓고 들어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그게 막 집착을 하는 거죠. 그러나 대승에서는 그것을 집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114페이지 보면 대승의 수행법 중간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소승의 경우에는 사성제를 외우는데 급급하여 고의 실체가 별도로 있다 이런 생각을 한다. 이 사바세계는 그래서 영원히 고통의 세계다 하고 이렇게 착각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본래 사바세계가 고통의 세계다, 그런 실체가 있다? 그건 아닙니다. 사바세계에 있는 중생들이 생각이 고통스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만약 그 생각을 다 바꾸면은 사바세계 자체가 또 극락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생각하는 자체가 그렇게 이 중생들이 잘못 생각되어 있다는 그 뜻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교의 세계관이 염세적으로 잘못하면 되기 쉽습니다. 왜? 이 사바세계는 어쩔 수 없어. 중생들이 하도 죄를 많이 지어가 그렇다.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기독교에서 마치 말하는 원죄설과 같이 똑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원죄설이라든지 물론 업력에 관련된 것은 얘기를 하지만 그것이 전혀 바꿀 수 없는 게 아니라고. 반드시 바꿀 수 있다는 그 원리가 뭐냐면 공하기 때문에. 공이라서 변할 수 있잖아요. 뭐 하게 되면 어떤 원인이 제공되고 조건이 정해지면 또 바뀌잖아요. 그 바뀔 수 있다는 것은 항상 이 창조를 할 수 있고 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무상하고 무하기 때문에 창조할 수 있고 변할 수 있다는 것이 불교의 핵심 원리예요. 그 원리를 뭐라고? 공의를 한다. 그런데 만일 고의 실체가 본래 존재한다고 그러면은, 원래 고가 있다면, 원래 존재한다면 그 있는 걸 존재하는 걸 없앨 수가 없어. 불가능해. 그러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성제라는 것이 고집멸도가 있을 수 없단 말이야. 고가 원래 있다 하면은. 그래서 고가 뭐라고? 본래 실체가 없기 때문에 고집멸도가 생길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실상은 원래 세상은 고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행복만 있는 것도 아니야. 행복도 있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이 실체는 고도 아니고 행복도 아니에요. 뭐냐? 고나 행복은 사람, 중생들이 만들어갈 뿐이요. 무지한 중생들이 고나 낙이라고 생각할 뿐이다. 이 말.
어떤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즐거운 일이 많다고 해서 사성제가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누가 얘기하니까 이 세상은 고통스럽다 이랬더니 저는 즐겁기만 한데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즐거운 그 사람이 과연 그럴까요? 자기가 바라는 바가 뜻대로 안 되면 고통스럽지 뭐, 뻔하지 뭐. 그런데도 말로서는 그냥 내가 너는 뭐 곧 그거는 자기가 때도 오기 부리는 거야. <laughs> 그렇죠? 사람인 뭐 할 수도 있고 즐거울 수도 있고 고통받을 수 있는데, 대개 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느끼는 고통이 있는 사람을 진단해 보니까 집착을 많이 하더라는 거야. 알겠죠? 그거지. 그럼 집착을 왜 하느냐 했더니 그것이 또 뭐예요? 욕망을 많이 냈기 때문이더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갈애와 욕망을 적게 가지고 내면 마음에서 집착이 사라지니까 그로 인해서 뭐가 된다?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하더라. 고가 사라지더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안함이 곧 행복이 아니고 어려움이 곧 불행이 아닙니다. 행복함이 뭐라고? 편안한 게 원래 행복이 아니고 어려움이 곧 불행이 아닙니다. 그럼 뭐냐? 고란 우리들이 삶 속에서 일어난 것이요. 그냥 일어나는 것이요. 뭐 때문에? 원인과 조건이 있어서 일어난 것임에 불과하다. 그래서 뭐라면 실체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고에 실체가 없는 것에다가 죽기 살기 매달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 말을 계속 얘기해 주는 겁니다. 자, 깨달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 깨달음이라는 것이 원래 실체가 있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소승에서는 뭐 깨달음이 별로 실체가 있는 것처럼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대승에서는 깨달음이 별로 실체가 있는 게 아니다. 깨달음이라는 것은 어둠. 지금 우리가 캄캄한 어둠 속에 방에 어둠이 캄캄해. 그러면 그것을 뭐 내가 볼 수 없으니까 그 자체가 고통이고 그 자체가 현재 무명이라. 근데 횃불을 딱 밝히는 순간 환해졌잖아요. 그럼 그것이 그냥 깨달은 상태예요. 내가 아, 이거 참 빛이 들어온 순간 내가 다 볼 수 있잖아요. 그거지. 본래 깨달음이라는 것은 뭐가 사라지면? 무명이 사라질 뿐은 그 자체가 깨달음이에요. 그렇다 깨달았다가도 한때 깨달음이 좀 덜 깨달아가지고 완전 깨달음이 아니고 덜 깨달아가지고 다시 때가 묻으면 새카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의 상태에 들었을 때, 아, 이렇게 세상 이치가 돌아가는 걸 알고 난 다음에는 그걸 갈고 닦아야 돼. 그것을 보림수행이라고 그래요. 보림수행. 자, 내가 처음에 이 세상에 뭘 알았어요? 성품을 알았어. 이 세상 성품이 뭐냐면 공의 성품이다 말이야. 모든 것이 공한 이치를 알아서 깨달아 버렸어. 하지만 깨닫고 난 다음에 그것을 내 현실 속에서 그 공의 삶을 살도록 계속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돼. 그래가지고 완전하게 자기 마음속에 있던 모든 세세생생 내려오는 습관을 완전히 이제 바꿔버려야 돼. 뭐로? 공한 마음으로 바꿔야 돼. 그러면 그때 됐을 때 그 사람은 진짜 깨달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수행을 통해서 깨닫다 말이야. 그 잠깐 알고 깨닫는 거, 뭐 이치로 깨닫는 거, 그거는 설령 그 사람이 뭘로 봤다 하지라도 잠깐 반 초견성이라고 그러죠. 뭐 견성, 성품을 봤다 하더라도 그거는 완전 깨달음이 아니에요. 완전 깨달으면 어떻다고? 이 실천을 계속 통해서, 정말 실천 통해서 자기가 확실하게 정득을 해버려야 돼. 그럼 더 이상 안 돼. 그렇게 술 먹는 그 이치가 왜 술 먹느냐 했더니 자기가 습관에 중독이 됐잖아요. 그 중독이 된 걸 확실하게 자기가 깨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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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깨달아 버려야 돼. 그리고 늘 보면 술 먹고 싶으면 아, 또 내가 습관이 병이 나구나, 습관이 병이 나구나 하고 계속 안 먹으려고 하는 그 인내, 인욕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계율이에요. 계율. 계율을 지키는 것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계율을 지킴으로써 마음이 이제 술 먹던 걸 안 먹었잖아요. 그게 마음이 편해졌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고요해지잖아요. 그리고 자기 마음을 항상 이 주실에서 자기 마음을 관찰한단 말이에요. 그게 정이야, 정. 고요함이 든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제대로 지혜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혜와 관계되는 것을 뭐라고 했느냐 하면, 자, 이 책 속에는 보면 그 지혜란 말에 대해서 좀 설명이 나오는데, 107페이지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107페이지 보세요. 자, 그거 보면 107페이지 지난번 시간에 103페이지 한번 해보세요. 103페이지 좀 지난번 시간 건데 한번 봅시다. 요거 보면 103페이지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지혜를 체득하며, 103페이지 맨 위에요. 지혜를 체득하여 과거인이 소멸되면, 과거인이 뭐 지혜를 체득하면, 아, 이 모든 게 습관이구나. 내가 원인과 결과에 따라 습관적으로 내가 술을 마셨구나 하는 걸 확실하게 깨닫는 거예요. 그게 뭐야? 그게 지혜야. 그렇게 하게 되면 과거인이 사라지면 내가 깨달았으니까. 그래서 사라지면 현재 과가 소멸되는 거예요. 과거인이 뭐라고? 내가 습관에 매달렸잖아. 술 먹는 습관에. 그래서 아, 이 모두가 습관의 장난이구나 하고 습관이라는 걸 확실하게 깨우쳐 버리면 흐흐 웃는 거야. 웃으면서 그러면 과거 이제 인이 소멸돼 버려. 과거인이 소멸되면 지금부터 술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현재과가 소멸된 거예요. 알겠지요? 이 지혜를 체득하는 이유, 그래서 지혜를 체득해야 하는 이유는 과거인이 소멸하고 현재까지, 현재과까지 소멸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필요가 있겠다. 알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다시 이제 한번 넘어가 보면 117페이지 보십시오. 117페이지 보면 무지 영무덕이란 말이에요. 무지. 그러므로 지혜가 없다. 지혜란 실체가 없다는 의미예요. 이때 없다는 것을 실체가 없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반야심경을 해석을 할 때 없다는 말을 그냥 없다 하지 말고 실체가 없다는 말을 반드시 하나 넣으세요. 그래서 영무덕. 그러므로 얻을 것도 실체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살의 육바라밀을 공으로 관찰하면 모든 건 실체가 없으므로 당연히 지혜란 것도 실체가 없고, 그 다음에 그래서 얻을 바도 얻는 것도 뭔가 내가 얻는다는 것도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지를 얘기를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것이 원래 실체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깨달음이 본래 없으므로 공부를 아무리 해도 깨달을 것이 없다? 별 의미가 없다? 그런 뜻이 아니고 뭐라고요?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깨달음이 본래 없으므로 공부해도 소용없다? 그런 뜻이 아니고 깨달음이라는 것이 본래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깨달음은 인연 따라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뭐 하면 번뇌를 다 소멸하면 깨달음이 오는 거야. 그냥 그대로. 그거지 본래 깨달음이 실체라는 게 있는 게 아니다는 겁니다. 그럼 현재 어떤 상태? 내가 번뇌가 없는 상태가 깨달음이야.
번뇌가 다 소멸된 상태를 지혜가 있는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런 걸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깨달음이라고 우리가 막 얘기하는데, 문자로 막 얘기하는데, 그 깨달음이란 말은 깨달음이라고 할 만한 실체가 있다 없다? 그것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깨달음 병이 걸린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깨달음 얻으려고 막 죽기 살기로 막 노력을 하는데 깨달음 얻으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다. 그럼 뭐냐? 번뇌를 소멸하도록 노력하면 돼. 번뇌를 소멸하면 자동적으로 깨달음이 온다 이 말이에요. 그 번뇌를 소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간단하지. 그냥 내가 탐진치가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를 뭘 해요? 끊임없이 내 마음을 보면 돼. 아, 내가 또 마음에 탐심이 일났구나. 그럼 탐심이 안 나도록 계속 노력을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탐심이란 습관이 사라져버린단 말이야. 습관이 사라지면 지혜가 나오잖아요. 그게 바로 깨달은 상태야. 근데 그런 상태를 안 하고 깨달음 자체를 얻으려고만 막 노력하면은 아무런 깨달을 수가 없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깨달음은 이런 것이다 라고 할 만한 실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지, 우리가 아는 것도 지라는 아는 거 아닙니다. 아는 것이라는 것도 원래가 실체가 없다. 자, 무를 할 때는 해석할 때 반야심경을 얘기할 때 무는 실체가 없다고 얘기하면 딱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역무도 마찬가지다. 얻을 바도 없다 이 말은 얻을 바가 있는 실체가 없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실체가 없기 때문에 이무소득고 그런 거로 얻을 바가 없다. 우리는 나의 본래 모습이 부처라는 사실을 알아야 하고 내가 현재 부처가 아닌 중생이라는 도리도 알아야 합니다. 두 개의 모습을 바르게 깨달아야 부처로 나아가는 길을 재촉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중생의 업연에 있으므로 이것을 참회하고 사부처 깨달아 부처의 길로 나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어떻다는 말이냐, 결론적으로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소승에서 얘기했던 고지멸도라, 이런 고지멸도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자, 고통이 원래 어떻다고 실체가 없다는 겁니다. 뭐로 일어나는 거예요? 고통이란 항상 원인과 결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원인과 결과를 우리가 어떻게 해나간다? 하나하나 뭐 해간다? 예, 이렇게 집착 없이 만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실체가 없기 때문에 집착하지 말라. 한 그런 차원에서 보게 되면 이제는 더 이상 무명이라는 게 원래 있는 것처럼 해가 무명이 있어서 뭐 행을 낳고 행이 있어서 식을 낳고 이 원래 있어서 낳는 게 아니라 무명도 본래 실체가 없다. 그래서 무무명이란 말이에요. 행이 없다. 그래서 무행. 식이 없다. 그래서 무식. 이때 무자는 뭐예요? 실체가 없다는 뜻이다. 이 원리만 깨달으면 결론적으로 그 어디에도 우리가 집착할 바가 없고, 그런 것을 뭐라고? 바로 공성이라는 거예요. 공이라고. 그래서 집착할 바가 없으니까 내가 집착을 또 하잖아요. 마음속에. 하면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바라봐야 돼요. 또 내가 집착을 했구나. 또 탐심을 했구나. 왜? 습관 때문에. 또 무명이란 놈이 작업을 했구나. 근데 무명이 원래 실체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laughs> 없는데 그러한 습관이 내재적으로 쌓여있던 그 습관이라는 것도 원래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생성된 거잖아요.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없앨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공하기 때문에. <laughs> 공의 원리이기 때문에. 자, 이 원리만 알면은 차츰 차츰 모든 것이 다 순조롭게 되어가고, 그래서 얻을 바가 없다. 얻을 바가 없다. 그래서 그럼 뭐냐? 얻을 바가 없는 도리이기 때문에 바라는 바가 없단 말이야. 바라는 바를 내지 않아요. 그 바라는 바 없이 뭘 하고 그냥 내가 중생을 중생들한 자비로운 마음을 일으켜서 보시하고, 그 다음에 계를 지키고, 또 뭐 해요? 또 인욕하고, 또 정진하고, 또 뭐예요? 마지막으로 선정에 들고 지혜를 딱 하는 거예요. 뭐 하지 않고, 욕심내지 않고. 그런데 그것을 뭔가 바라겠다, 도를 이루겠다는 그 한 마음 욕심이 들어가게 되면 이룰 수 없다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한다고? 바라는 법 없이 실천하면서 항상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를 체크하고, 그것이 진정한 수행이고 그것이 대승보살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승보살은 항상 그렇게 수행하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한다고? 항상 자기를 되돌아보면서 그 현실에서 현실 육바라밀 행을 그대로 실천하는 겁니다. 뭐함이 없이, 바라는 바 마음이 없이. 얻을 바가 없는데 뭘 바라는 게 있었겠어요? 그래서 그것을 무언해탈이다 그런다.
그래서 공의 원리는 삼해탈이는데 이 대승에서는 원래 공하기 때문에 공한 성품을 확실히 깨달아 보는 것을 공해탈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그래서 그 어디도 집착할 것이 없다. 그것이 집착이 없다. 어떤 형상이든 뭐 무형상이든 그 어디 집착하지 말라는 게 무상원리. 그때 무상이라는 것은 없을 무자에다가 서로상자, 모양상자를 씁니다. 어떤 모양에도 어떤 상에도 머무르지 말라. 그 다음에 무언, 그 어디에도 바라는 말 내지 마라. 요게 대승의 핵심이에요. 공사상의 핵심이고 대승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 반야심경을 해석을 하고 한다면은 정말로 반야심경 해석이 잘 되고, 또 그 다음에 반야심경을 하고 난 다음에는 그 공의 원리를 내가 실생활이 뭐 해야 돼요? 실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진정으로 이제 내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거에 대한 도리를 또 공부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119페이지 시무득 도리분. 자, 시무득 도리분부터 저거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10-5, 10-6강까지 했어요. 그럼 다음에는 10-7강을 하겠습니다. 10-7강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여기에 10강이 길지요. 상당히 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별거문이기 때문에, 별거문은 총고문에 대한 모든 본문을 다 나오죠. 그게 10강이 본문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10-1강, 10-2강, 10-3강, 10-4강까지가 지난번 시간에 공부했고, 그 다음 10-5강, 10-6강, 다음에는 10-7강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뭔가 눈에 좀 보입니까? 예. 그래도 아직까지도 조금 이건가 저건가 머리가 잘 이렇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또 계속 남은 시간에 공부하다 보면 또 감이 옵니다. 그래서 이 반야심경을 공부를 하면서 내 나름대로의 불교의 눈이 좀 떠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작은 한 깨달음이라도 깨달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깨달음을 씨앗을 삼아서 계속 내가 실천을 해가면은 언젠가는 큰 깨달음으로 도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강의 잘 들었죠? 예, 자, 오늘 더운 여름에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절에서 열반당의 시간이 더 없어서 못 가고 오늘 여기서 강의를 했습니다. 여러분 다 여름철 건강 유의하시고 코로나 또 걸리지 않도록 다 또 열심히 노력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